막 굳이 막 글자 크기 줄이고 막 자간 빡빡하게 해갖고 내가 어떻게든 내 한 장에 우겨넣겠다? 그거 정말 위험해요. 좋은 보고서는 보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보고서죠. 숫자를 가지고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보고서가 힘들다고도 할 수 있는 거죠. 2012년에 특수물류센터를 구축하기 위해서 예산을 이제 확보해야 되는데 그 예산 보고서를 기재부 담당자가 이해를 못했어요. 어느 날 그 오후 4시에 전화를 해가지고 과천으로 올라오라고 바로 출발해서 과천에 도착했더니 저녁 7시였고 그때부터 담당 사무관하고 앉아서 다음날 새벽 5시까지 보고서 한 장짜리를 만들었고 그게 특수물류센터 700억의 시작이었고 제 기획서 작성의 시작이 되었습니다. 좀 역동적으로 보이고 싶어가지고 일반적인 공무원 아닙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했죠. 아까 말했잖아요. 보기 좋은 또 먹기도 좋다고 말 잘하고 뭐하고 그 다음에 옷도 단정하게 입고 오고 그러면은 평가자들한테 그래도 마이너스는 안 받아요. 기획서는 더하기 빼기랑 똑같아요. 많이 해봐서 숙달되는 것밖에 없어요. 그리고 많이 혼나야 돼요, 솔직히 말하면. 그래서 조직에 있던 사람들이 잘 쓰는 게 과장님들한테 많이 깨지거든요. 그래서 많이 빨리빨리 넣을 수 있는 건데 혼자서 쓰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한계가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저 같은 사람들한테 와서 도움을 요청하는 게 가장 빨리 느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도표나 그래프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이게 만약에 들어간다면은 밑에 출처가 뭔지까지 다 들어가야 됩니다. 그냥 내가 이렇게 쓴다는 게 아니라 얘는 세계적인 그 제3의 기관에서 발행한 보고서에서 내가 차용한 거야 라는 게, 아, 그러면 이건 진짜 시장성이 있구나라고 인정을 받아요. 이거는 IR을 하시든 뭘 하든 저런 자료는 꼭 들어가야 돼요. 무엇 무엇을 해서 어떤 효과가 납니다 라는 게 일반적인 문장이라고 하면 개조식은 어떤 효과를 위해서 무엇을 합니다. 목표가 앞으로 나와요. 결과나 목표가 앞으로 나와요. 그 다음에 수단이 뒤로 나오고 첫 문장부터 읽지 중간에 읽다가 앞으로 가진 않잖아요. 기대 효과라든지 목표라는 걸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아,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뭘 하겠구나 라는 식으로 인식을 하게 만들려고 개조식을 많이 쓰라고 해요. 인공지능을 뭐 연구소에서 개발을 하든 밖에서 개발을 하든 돈이 필요하잖아요. 그 돈을 따려면은 결국엔 기획서가 필요하고 그 기획서를 가지고 돈을 주는 사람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그 사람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보고서가 나와야 되거든요. 체중 감량 한 달에 1kg를 빼줄 수 있습니다가 좋은지 한 달에 10%를 감량시켜 줄 수 있습니다 좋은지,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숫자는 그래서 퍼센트로 할 것인지 앞에 숫자 빼고 뒤에 것만 할 것인지 증가분만 할 것인지 전체 볼륨을 할 것인지. 그러니까 숫자 자체는 디지털이지만은 그게 건드리는 건 감성이에요. 그러니까 디지털로 감성을 건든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평가자가 원하는 것들을 제시해주는, 객관적으로 제시해주는 게 이제 숫자니까 같은 숫자를 쓰더라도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에 따라서 보는 사람이 마음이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IR도 기획서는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람들한테 돈을 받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 돈, 네가 나한테 돈을 주면 너한테 어떤 효과가, 이득이 있어. 이거를 설명하는 데 어떻게 보면 집중해야죠. 근데 평가자가 누구냐의 차이일 뿐이지 결국에는 인풋 대비 아웃풋이 어떻게 나옵니다. 나한테 투자하세요. 그러면 내가 당신한테 얼마 돌려줍니다. 그게 목적이죠, 그 사람들한테.
기획서 정말 중요하잖아요.
네.
이게 대학생들이 기획서 쓴 거 보면은 아, 돈이 정말 필요한데 못 썼어요. 그랬을 때 어떤 마음이 어떠셨는지.
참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죠. <laughs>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은데 정말 기초부터 다시 알려줘야 되고 안타깝죠. 그게 그러니까 약간 그런 과정이 정상 그 정규 과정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래서 제가 1대1로 가르치는 것보다 좀 그 그룹화 시켜서 할 수 있는 그런 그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게, 그래야 그들도 좌절을 덜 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죠. 대학생들이 창업을 하는데 필요한 보고 기획서를 만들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도록 제가 AI 프렌즈를 통해서 많이 응원하고 싶습니다. 창업자의 꿈을 응원합니다.